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제가 이 케톤체가 암을 치료에 이르기까지 수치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이제 동영상 강연을 했더니 환자분들이 실제적으로 저도 저탄고지 케톤체 형성식이를 하고 싶은데 또는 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측정을 하나요? 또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케톤체를 측정하는 방법, 내 몸에 케톤체가 지금 얼마나 있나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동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케톤체를 측정하는 방법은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내 피에서 측정하는 게 있고 소변을 통해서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먼저는 내 피를 통해서 어떻게 측정을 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케톤체를 측정을 하려면은 일단은 케톤체 측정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혈당 측정기랑 같이 사용한, 혈당도 측정할 수 있고 케톤체도 측정, 두 가지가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냥 네이버에요. 케톤 측정기 치면은 다 나와요. 이 케톤 측정기가 있어야 되고, 이거는 당뇨인 분들은 이제 당뇨 체크하려고 가지고 있는 분도 계세요. 그 다음에 당뇨인 분들이 왜 스틱을 꼽아가지고서는 측정하잖아요. 이게 바로 이제 당뇨를 측정하는 스틱이고, 이 이제 제가 산 제품은 이 보라색은 케톤체를 측정하는 스틱입니다. 이런 스틱이 일단은 필요해요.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이 당 체크하는 거랑 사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당뇨 그 당을 체크해보지 못한 분들은 이제 잘 모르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알코올솜으로 알코올솜이 이렇게 있고 제 손가락을 이제 한번 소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피를 내게 하는 그 바늘입니다. 이 바늘로 제 피를 한번 낼게요. 아이고. 그 다음에 피를 냈더니 제가 지금 좀 짜고 있어요. 좀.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 케톤체 측정기랑 이제 포도당 측정기, 혈당 측정기, 이 스틱을 따야겠죠. 이거와 자, 이 보라색은 이제 케톤체 측정 스틱이고, 이 파랑색은 지금 제가 가진 거는 당뇨를 체크하는 스틱이에요. 네. 자, 이 혈당 측정기에다가 혈당 측정 스틱을 꼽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피를 떨어뜨리라는 신호가 나요. 그러면 여기 스틱에다가 제가 제 피, 여기 지금 낸 거 여기다 조금 넣을게요. 그럼 이제 수치를 읽으면 돼요. 지금은 먼저 제가 혈당을 측정하고 있어요. 혈당. 제 혈당이 지금 얼만가? 했더니 89. 제가 지금 혈당이 89가 나왔어요. 그럼 이번에는 케톤체를 측정해 볼게요. 똑같아요. 하는 방법은. 이 혈당 스틱기 대신에요. 자, 이 보라색의 케톤체 측정기 스틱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피를 집어넣으라는 신호가 나오면요. 이 스틱 여기에다가 피를 조금만 넣어요. 자, 그 다음 이제 기다립니다. 수치가 나올 때까지요. 제 케톤체가 지금 얼마인지 수치가 나오는 걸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왔네요. 자, 얼마요? 0.4요. 보이시나요? 제 지금 케톤체가 0.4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스틱을 꼽아서 당뇨 체크하듯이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케톤체. 이거 말고도 또 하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소변으로 측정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왜 건강검진 받을 때 소변 이 스틱 같은 거 갖다가 자, 소변에다가 이거 담갔다 가져오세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거의 일종인데 이거는 케톤체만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내 소변에다가 담갔다가 빼면은 그 순간에 소변으로도 케톤체가 나오거든요. 케톤체가 몸을 도는 분들은. 그러면 여기에 지금은 여기 연살색 같은 이 색깔이 자, 수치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이걸 보고서는 케톤체, 아, 내가 지금 0.5만큼 나오고 있구나, 내가 1만큼 나오는구나, 이렇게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 방금 전에 제가 스틱을 통해서, 케톤체 스틱을 통해서 이렇게 잰 것보다는 조금 덜 부정확하겠죠. 근데 간편하겠죠. 소변으로 하니까 피를 안 뽑아도 되니까 이렇게. 자, 지금 제가 케톤체 스틱을 집어넣고 제 피를 넣은 다음에 그럼 여기서 읽어줍니다. 그게 케톤체 측정하는 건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제가 지금 나온 게 얼마예요? 0.4.
0.4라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 이거 이제 그래프 보여드리면서, 자, 우리가 거의 이제 그냥 탄수화물을 드시는 분들은 0 아니면 0.1 정도 나와요. 그냥 그 케톤체 측정하면. 근데 내가 조금 단식을 한다든지 그러면 0.2, 0.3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한 0.5 정도만 돼도 지금 케톤체가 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느 때쯤 나오냐면 보통 간헐적 단식을요, 16시간, 예를 들어 16대 8을 내가 하고 있다. 16시간 금식하고 8시간 동안 드신다 하면은 16시간 금식하고 아침에 측정하면은 한 0.5에서 0.7 정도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벌써 이제 금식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금식만 해도, 그만큼만 해도 이 정도는 나옵니다. 저도 지금 시간이요, 한 16, 17시간 지금 금식 상태거든요. 그래서 한 0.4 정도 지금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로 내가 지방의 시기를 높여서, 그리고 탄수화물을 아예 거의 제로에 가깝게 했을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3.5까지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 스틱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를 지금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본인이 집에서 하고 싶은 분들은요, 케톤 측정기 쳐서요, 이거 사서 이거랑 그다음 스틱을 같이 사야 돼요. 아까 제가 보여준 이 스틱, 이 케톤체 스틱이 조금 비싸긴 하거든요. 물론 아주 비싼 건 아닌데 몇천 원, 한 2,000원인가 할 거야. 아마 3,000원인가. 이렇게 사서 내가 궁금할 때, 한참 내가 열심히 케톤체 측정을 해보고 싶다 할 때 측정기에다가 꽂고 내 피를 여기다 살짝 피를 조금 내서 넣어서 읽으면은 간편하게 나의 케톤체 수치, 그 다음에 혈당 스틱기도 같이 사면요, 내가 저혈당으로 깔리고 있는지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또 재미도 있겠죠. 그렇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다음 시간에요, 또 재밌는 걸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이었습니다.